노지재배의 호랑이 강낭콩입니다. 금년에는 유난히 기온, 낮과 밤의 기온차가 유별나게 다른 해보다 심한 것 같습니다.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춥고, 그래서 이 작물들이 상당히 혼란스러울 것 같습니다. 다행히도 이 본밭에는 직파를 했기 때문에 서리 피해는 받지를 않았습니다. 지금 이 고랑과 고랑 사이는 한 팔십 내지 구십 센티미터, 포기와 포기 사이는 사십 내지 사십오 센티미터로 파종을 했습니다. 한 군형에 네 개씩 파종을 해가지고 건실한 놈 두 개씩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뽑으면 옆에 남아있는 곳에 지장을 주기 때문에 가위를 가지고 다니면서 전부 잘라 줘 가지고 한 포기에 두 개씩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 밭에서는 약 칠월 중순경이면 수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현재로서는 아주 작황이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새티농원에서 노지재배의 호랑이 강낭콩 작황을 오월 팔일 현재의 작황을 올려봅니다.